이런 적은 나도 처음이다.
Spinning like a broken record. For a player, you don't know that many major chords. We hang out and then you get bored, and you leave me here like I'm your landlord. You come back and say I'm sorry, boo, and I know you never mean it gets you in though. Did you call me 'cause you had to? 'Cause you know I throw you.
어서오세요. 캠핑하는남자 태풍입니다. 아, 오늘 가볼 곳은 성수기 가격으로 구만 원이고요. 비수기 가격으로는 육만 원인가? 인터넷에 서핑하다가 발견했는데 어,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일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Feel I'm in the mood for a switch up. I hit the function, hit the rose till I hiccup.
이거 무슨 바닷가 같다. 뷰가.
어디가 바닷가 같지?
아니, 뭔가 구름이 많고 바닷가 그 돌 달리는 느낌? 오, 구름 봐, 나무랑 뭐야 이거?
오, 여기 뭐야?
오.
Well, you sure know how to set a girl on fire. Fire. I'm not calling you a liar. Honestly, I'm just so tired.
어떡하지? 벌이 왔는데?
I don't.
어떡하지?
조심해. 가만히 있어.
어떡하지? 손에 올라왔는데?
뭘 맞아?
아, 모르겠어. 어떡하지?
어,
아, 어떡하지?
피해, 절로.
아, 너 찍어주느라고 어떡하지?
도망가.
잠깐 피할게. 아, 무서워. 어, 어떡하지?
항상 색깔에 맞춰서.
고군, 고군분투 중인 이태풍 씨.
어?
고군분투.
너무 더워.
와, 서 있기만 해도 땀나. <laughs>
네, 이쪽에다가 하나 박아주고 저쪽에다가 하나 박아주고
팩 교체. 너무.
얘는 안 빠지겠어.
No, I'm not angry. I got better things to do. Tell your friends I will be just fine. Don't need no therapist. There's nothing like, nothing like wine.
어서오세요. 캠핑하는 남자 태풍입니다. 아, 지금 오늘 여기가 양평에 있는 글렌 이오이라는 캠핑장인데요. 여기가 지금 일 박에 성수기 기준에 구만 원, 그리고 비수기 기준에 육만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캠핑장 한번 와봤거든요. 제가 이따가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요건 마무리 할 것 같아요. 땀 흘리는 거 보이시나요? 땀 흘리는 거 너무 더워 지금. 와, 텐트 하나 쳤다고 이렇게 덥나. 제가 발할 새로 사가지고 구입해가지고 하나 들고 나왔거든요. 발할. 아, 근데 공간은 좋은데 여름이라 그런지 너무 더워 안에가. 괜히 갖고 나왔어. 그냥 타프랑 돔텐트 가지고 나올 거야. 와, 진짜 덥다. 와, 죽겠다. 어, 더워. 더워. 삼십 번째 말하네. 와, 진짜 덥다. 자, 대충 완성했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마무리는 안 했고, 요렇게 여기 밑에는 이렇게 세팅, 바깥에 이렇게 세팅해 놨고요. 어, 발알이 안에 공간이 넓긴 넓어요, 확실히. 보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테이블 들어가고 아이스박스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고 안에 폴러텐트 넣어놨거든요. 이너 텐트 이렇게 써도 공간이 이쪽 보면은 이렇게 많이 남아요. 여기 채울 걸 뭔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바깥에 있는 걸 안으로 넣어도 되고. 뭐, 공간은 충분하네요, 진짜. 어.
찍고 있어?
어, 지금 찍고 있어. <laughs> 신발 날라갔는데.
정말.
<laughs>
오, 고기도 많다.
그리고 물고기도 있더라고.
나가자.
너 신발은 저기 부셔 날라갔는데. <laughs> 돌에, 돌에 찐 거 아니야?
너무 가, 낮아.
그니까.
무서워.
하지 마, 그런 거 다쳐.
더 안 좋아. 내가 찍어줘.
물이 깨끗해서 여기 엄청 많아, 다슬기가.
그러네.
그치?
글렌 이오이라는 캠핑장에 왔는데요. 어, 서울에서 저희가 송파구 오금동 살거든요. 한 1시간 십 분 정도 걸려서 왔어요. 음, 뭐 그렇게 멀지도 않고 그렇게 가깝지도 않은데, 그래도 양평 쪽에서도, 양평 쪽에서도 좀 먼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사이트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가시죠. 자, 주차장 전경입니다. 주차장이 엄청 넓죠. 지금 주차장, 저 같으면 조금 욕심 나서 주차장에도 사이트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욕심은 많이 안 내신 것 같아요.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 지금. 사이트 개수에 비해서. 아, 이렇게 주차장이고, 여기 흡연구역. 흡연구역에서 꼭 담배 피셔야 됩니다. 꼭 흡연구역에서만 담배 피셔야 됩니다. 이건 뭐 텐트 바로 밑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 가끔 있긴 있는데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여기 흡연구역에서도 여기 계곡이 보이죠? 여기 이렇게 주차장에서 위로 올라가면 오른편에 관리동이랑 카페 있고, 왼편은 이제 캠핑장 화장실 이렇게 나오죠. 화장실 여기가 어, 화장실, 샤워실, 그리고 개수대까지 다 붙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어, 지금 사용 중이니까 이따가 개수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을 닫아주세요. 벌레가 들어가요. 개수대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전자레인지까지 이렇게 있네요. 네, 깨끗해요. 신축이라서. 화장실은 지금 누가 사용 중이라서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관리동 카페거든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관리동 건물이죠. 여기 이렇게 가시면은 카페랑 입구랑 있거든요. 네, 잔디밭이 진짜 멋있죠. 잔디밭. 잔디밭에도 이렇게 여기가 이제 관리동. 관리동이고 카페거든요. 네, 이쪽 입구로 들어가서 체크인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체크인 했거든요. 요렇게 여기 가시면은 이런 데가 있네요. 네, 쉴 수 있는 곳. 어, 멋있긴 멋있네. 요렇게 여기 앉아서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가시고. 아, 여기 전경이거든요. 글렌 이오이 전경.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매점, 매점 건물입니다. 매점. 어, 매점 건물이고, 저기 입구 가서 체크인 하시면 되고요. 아, 이쪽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음, 멋있죠? 관리동이 멋있죠? 아, 가격은 비싸긴 비싸죠. 요즘에 근데 다 캠핑 장비가 오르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가지고 비싸긴 비싼 것 같아요. 어, 계곡은 제가 놀았던 화면 보여드리고, 사이트 리뷰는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에이 원 사이트거든요. 여기는 저희 사이트고 에이 원 사이트.
이렇게 가면 여기가 에이 투 사이트예요. 사이트 크기는 잘 나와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되고, 주로 여기가 세로는 충분한 크기인데 가로가 좀 부족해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여기는 이제 에이 삼 사이트, 에이 삼 사이트 요 정도 크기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짐을 이렇게 가로질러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디로 들어와야 되느냐? 여기 계단으로 들어와야 돼요. 여기는 에이 투용 계단. 저쪽에 또 계단이 있거든요. 저쪽에 에이 원용 계단이 하나 있죠. 네, 아니, 에이 쓰리용 계단이 하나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짐 나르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가 위치에 비해서 짐 나르기가 상당히 힘든데, 여기는 에이 포인데 여기는 오픈을 했나? 잘 모르겠네요. 여기는 에이 포 사이트 가운데 저기 있어서 사이트 구축하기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요, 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에이 쓰리랑 에이 포랑 올라가는 계단. 여기는 밑으로 내려와서 보면 여기는 이제 여기가 C, 여기가 B 사이트. B 사이트는 가로 공간도 충분하네요. 비 쓰리라고 보이시죠? 비 삼이라고 써있네요. 비 삼 사이트. 여기가 비 투, 비 투. 여기가 비 투고, 여기 지금 쳐져 있는 데가 비 원, 비 원 사이트죠. 보시면 여기는 씨 포. 그늘이 아주 좋아요. 지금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그늘은 아주 좋네요. 여기가 씨 삼, 씨 삼. 사이트 크기는 충분해요. 근데 짐 나르기가 좀 힘들 뿐이지 사이트 크기는 충분하네요. 여기는 씨 투.
씨 원 사이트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계곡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계곡으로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되거든요. 여기 계단 보이시죠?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계곡으로 또 이어집니다. 음, 여기는 이제 계곡 사이트. 여기가 디 삼 사이트일 거예요, 아마. 디 삼. 여기가 디 삼 번. 이렇게 사이트마다 써있죠. 디 삼 번. 여기는 이제 디 이 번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단으로 짐을 다 날르셔야 돼요. 계단으로. 여기가 디 투. 홈페이지 보시면 사이트 크기는 충분해요. 근데 대부분의 사이트들이 지금 어, 가로 길이가 부-, 부족하고 세로 길이는 충분해요. 완전 널널하거든요. 여기가 디 원, 디 원 사이트. 디 원 사이트는 그래도 여기 계단으로 짐 날르면 되니까 디 원 사이트는 그래도 괜찮네요. 어, 계곡 소리 엄청 좋네. 자, 여기가 이제 이렇게 건너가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여기 D 사이트들은, D 사이트들은 계곡이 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어, 물소리 듣기, 물멍하기 좋겠네요. D 사이트들. D 사이트 중에는 디 원이 제일 낫고, C 사이트 중에는 씨 원이 제일 낫네요. 씨 원. 그리고 A 사이트 중엔 에이 원, B 사이트 중엔 비 원. 그러니까 일 번 사이트들이 대부분 괜찮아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사이트 크기만 잘 보시고 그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깨끗한 편이에요.
살짝 쪄야 되니까 좀 기다려.
소주 한잔 먹어야겠다. 얼음 타가지고.
응. 음식만 나오면 되니까, 그지?
음, 맞아.
어, 거기 이것 하나 먹어봐. 맛있지, 근데? 별로야?
아, 나?
왜? 맛있는데? 숙주랑 같이 먹으래. 별로야? 맛이 없어?
제가 봤을 때 차돌에 간을 했어야 돼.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아,
좀 간을 세게 했어야 돼.
쭈빼기.
차도래?
응.
그럼 쌈장, 쌈장이라도 줄까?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어떻게 하나 날렸다.
심심해. 씻어 먹어. 내가 물, 이거 씻어, 어차피 껍질 까야 되잖아.
어, 그건 그래.
나는 거의 지금 비랑 같이 먹고 있어.
이런 적은 나도 처음이다.
뭐가? 응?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사서 고생, 고생을 하는 걸까?
응. 그니까.
집에 있으면 개 시원하잖아.
얼마나 좋아. 에어컨 틀고 시원하고.
텐트 치는데 땀 한 바가지 흘려.
응. 난리 났네.
근데 저
응?
소리에 비해서는 비가 안 와.
어, 그런 거 같긴 해. 소리가 유난히 그냥 큰 거 아니야? 숙주 너무 맛있는데?
근데 숙주가 남자한테 안 좋잖아.
아니, 많이 먹어야 안 좋은 거겠지.
근데 솔직히 슴슴해, 안 슴슴해?
아니야, 나는 좋아. 근데 네가 먹기엔 심심할 수 있어.
오, 오, 여치다, 여치.
어, 나 뭐야? 날라갔어? 어떡해.
여치야, 여치.
아, 그래?
근데 사실 성수기 구만 원은 비싸긴 비싸.
그건 그래.
근데 또 씻긴 해야겠다.
또 씻고 자야 돼. 일단 씻어야 돼, 또. 씻긴 또 씻어야 돼.
밥 먹는 게 너무 힘들다. 아, 내가 봤을 때 이 찜이 더 힘든 것 같아.
내일 고기 한번 구워봐. 너 고기도 내가 보기엔 힘들 것 같아.
그럼
응.
비가 오긴 와.
응, 다 먹었어. 음, 소리도 좋다.
와, 거의 홍수남. 어, 엄청나. 비 오는 소리 개쩌네요. 와, 이 정도면 텐트 신고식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비 오는 소리. 개쩐다. 발할 신고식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무섭다, 무서워, 비 내려오는 거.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어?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 와. 그래가지고 어떻게 자냐?
너 이어폰 끼고 자.
이어폰 끼고 자라고? 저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어, 피곤해. 제가 어제 뜻하지 않게 우중 캠핑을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발견돼 가지고요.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제 연통 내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비 오니까 물이 좀 새더라고요. 어제 많이 오긴 했는데 이 부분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 가지고 급하게 장비들을 다른 쪽으로 옮겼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보수가 필요해 보이는데 <clears throat> 아예 없애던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하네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물을 먹은 부분 보이시죠? 그러니까 발알이 배, 뭐야, 방수가 안 되기로 좀 유명한데 그래도 미스트 뿌리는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물을 많이 먹긴 했죠. 예, 위에는 보면은 괜찮, 지금 많이 말랐는데 위에도 거의 아까는 비슷한 상황이었거든요. 보시면 물을 많이 먹었죠. 좀 우중 캠핑에 좀 약하, 약해 보이긴 하네요. 근데 물을 먹은 거 보면 비가 어제 워낙 많이 오기도 했는데 조금 약해 보여요, 우중 캠핑에. 이 쉴드 루프도 없기 때문에 좀 살짝 그 부분이 아쉽습니다.
Baby, I'm not mad at all. We both tried and tears did fall. Can't hold our love against the wall. No. Every inch of me is hurting and I, I just wanna leave it all behind. Yeah, I'm breaking up with you tonight. Yeah, you know it's hard to say. Yeah, you know we're not okay. I can see it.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글렌 이오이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있다 갑니다. 원래 이 박 삼 일 예약을 했는데요. 근데 오늘 비 소식이 있다 그래가지고 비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발할이 좀 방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잘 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어, 타프 가져왔으면 이 박 했을 텐데 발할 가져와가지고 일 박만 하고 돌아갑니다. 뭐 돈은 아깝긴 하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안녕.
Baby, I don't wanna fight. It has to hurt, that's how I know it's right. But you won't feel the pain alone. No.